자, 제가 코나랑 좀 며칠 동안 시간을 많이 보내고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차는 정말 가성비로 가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요 정도 합리를 부릴 수 있겠다. 어, 그 정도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되게 많고요. 코나의 가치라는 게 뭔지를 생각해 보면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제가 코나 옵션 추천해 드릴 건데요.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코나 처음 나왔을 때 제일 불만이 많았던 게 바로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였어요. 설명을 들어보면 기본적으로 들어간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를 만드는데 그 가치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것은 오케이. 뭐 오티에이도 기본이고 차체 자체에 들어간 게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승차감이 개선되고 뭐 소음도 개선되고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차 자체가 조금 좋은 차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코나가 젊은 층은 물론이고 오십 대 이후, 그러니까 은퇴 이후에 세컨 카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은 차체가 작은 걸 원하지만 편의 장비는 많은 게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이 코나라는 차가 탄생을 한 겁니다. 바꿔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이 코나라는 자동차 자체를 즐기기에는 그렇게 많은 옵션이 필요하지 않다. 그게 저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 자체로 완성도가 꽤 되기 때문에 우리가 코나를 어떻게 탈지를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보통은 혼자 타거나 둘이 타거나 뭐 가족이랑 같이 타는 경우를 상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혼자이거나 둘일 테고, 그리고 은퇴 이후에 이 차를 원하시는 분들도 혼자이거나 둘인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좀 포기할 수 있고 타협할 수 있는 지점들이 이 옵션표를 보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목표는 사실은 삼천 언더에서 무조건 끊는 거고요. 그리고 첫 번째 추천은 이 모던 트림을 좀 자세히 보시라는 겁니다. 트림이 딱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모던, 프리미엄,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저는 오늘 모던이랑 프리미엄에서 끝장을 볼 생각이고요. 일단 모던 트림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천오백팔십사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어요. 이렇게 좀 보시면 지능형 안전기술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에이다스 기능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뭐 차로 이탈 방지, 차로 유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야, 이런 걸로 이거 장난 안 치는 거 좀 괜찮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리서치를 진짜 많이 하고 제일 좀 편하게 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 이번에 이 옵션표를 보시면 조금 간단해졌습니다. 그래서 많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이제 섭섭한 게 있겠죠. 당연히 섭섭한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던 트림에서 섭섭한 거 뭐냐? 계기판이 십이 점 삼 인치가 아니에요. 가운데 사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은 매뉴얼 에어컨이에요. 그리고 버튼 시동, 뭐 스마트 키 이런 건 다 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어, 전방, 후방 주차 거리, 거리 경고 이런 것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던 트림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딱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패키지, 하이패스, 현대 스마트센스 이렇게 있는데, 현대 스마트센스는 저는 이거는 뭐 반드시 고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동차를 타는 여러 가지 안전과 재미가 여기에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죠. 어, 이것 좀 고속도로에서 되게 편리합니다. 이렇게 곡선주로에서 알아서 속도 줄이고 탈출하면 다시 올라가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과속 카메라가 앞에 있을 때 그거에 맞춰서 또 속도를 줄였다가 다시 설정된 속도로 달리는 이런 기능들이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꼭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패키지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내비게이션 패키지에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이거 full auto 에어컨 때문에 사실은 넣는 건데, 이 내비게이션을 나는 오로지 거치만 할 거야, 그럼 이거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수동 에어컨 쓸 거야, 그러면 이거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럼 백만 원만 추가하시면 되니까 이천육백팔십사만 원에 이 차를 타시는 거죠. 근데 저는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이 사십오만 원이니까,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내비게이션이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티맵을 고집하지 않아도 요것만 믿고 쓰셔도 충분한 수준이기 때문에 요거 딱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의아한 느낌이 좀 드실 텐데, 여기 스타일 원이라는 옵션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뭐 ambient mood lamp라거나 뭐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라거나 LED 헤드램프가 projection 타입으로 들어갑니다. projection 타입이 아니면 엠에프알이라고 하는데, projection 타입은 멀리서 보면 이제 눈동자 하나가 딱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엠에프알은 조금 좀 번잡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물론 이게 외관상 보면은 조금 좀 차이가 나요. 차이가 나는데 우리가 코나라는 차를 탈 때 남의 시선을 그렇게 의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자동차라는 건 사실 내 만족이 제일 중요한 거고요. 기본기에 충실할 때 느껴지는 그런 소박한 기쁨이랄까? 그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천칠백이십구만 원이라는 게 작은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돼도 이 코나의 가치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ambient mood lamp 이런 거는 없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전동 시트가 자동이 아닌 거, 요것도 섭섭하신 분들이 좀 계실 수 있겠죠. 이게 티록이나 티구안 같은 제가 폭스바겐 차들 추천을 드릴 때 그래도 괜찮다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전동 시트 없어도 괜찮다. 그냥 드르륵 드르륵 하고 당겨서 조절하는 거 이거 나쁘지 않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럿이 운전할 때는 물론 메모리 시트 이런 게 중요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 시트를 조절하시는 경우는 운전하다 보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순간에만 좀 감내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이 정도로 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가성비 트림 여기까지. 자, 이제 진짜 이제 추천 옵션인데요. 이제 프리미엄 트림으로 넘어갑니다. 프리미엄 트림에서 잘 고르면 삼천 언더에서 끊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저는 이 코나를 살 때 삼천 언더에서 끊는 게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면 여기서부터 이제 코나가 좀 멋을 부리기 시작을 해요. 프리미엄으로 들어가면 뭐 roof rack이나 silver skid plate 이런 게 기본으로 들어가고 dark gray cladding이 들어가고요. 약간 이제 코나가 도심형 에스유브이지만 그래도 자세는 조금 rugged한 느낌의 에스유브이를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들이 들어가고 운전석 전동 시트랑 lumbar support, 앞좌석 통풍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감이 오시죠? 통풍 시트나 전동 시트 이런 거 중요하신 분들은 프리미엄으로 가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 이 프리미엄 트림에서 중요한 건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프리미엄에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좀 욕심껏 넣다 보면 이 위 trim, 인스퍼레이션의 기본 가격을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스마트 센스 백만 원짜리 들어가고요. 딱 두 가지만 추가할 거예요. 뭐냐? 어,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사십만 원을 넣고 빌트인 캠 투를 넣을 거예요. 이게 사십오만 원인데요. 이번에 좀 좋아졌어요. 음성 녹음이 되고 화질도 꽤 좋고 용량도 크기 때문에 원래는 음성 녹음이 안 될 때 이 빌트인 캠을 추천드리는 거를 저는 조금 반대했었는데 빌트인 캠 투부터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사제 블랙박스를 도드라지게 다는 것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달아서 나오는 게 훨씬 또 보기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 이천구백구십오만 원짜리 코나가 완성이 됩니다. 이천구백구십오만 원짜리 코나, 이거 되게 좀 합리적인 제안입니다. 여기서 빠지는 거 스타일 투인데요. 스타일 투에는 역시 projection 타입 LED, 그리고 방향지시등 LED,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빠져요. 선루프 빼고 시트 플러스 빠지고 파킹 어시스트 빠지는 겁니다. Convenience 빠지고. 시트 플러스는 약간 라운지 체어처럼 눕는 거, 그거 저는 없어도 될 것 같고, 선루프도 그럼 없어도 될 거라고 봅니다. 파킹 어시스트가 이게 좀 재밌는데 있으면 되게 좋은 옵션이긴 해요. 이 surround view 모니터가 아, 코나가 선 넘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있으면 조, 좋은데 이거 뭐 없어도 충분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왜 convenience라는 거 있는데 이것도 광고할 때 많이 얘기하는 거예요. 뭐 디지털 키 옵션, 그 다음에 smart power tailgate, 전동식 게이트죠. 이런 거 다 포기한다. 차 고르는 게 어렵습니다. 특히 이게 수입차가 아니고 현대 기아에서 자동차를 고를 때는 처음에는 사실은 아 이거 사십만 원, 육십만 원짜리 옵션인데 다 넣는 게 좋지 않을까? 나중에 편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분명히 드실 거예요. 근데 어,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차 사기 전에 하는 고민은 차를 사면 끝납니다. 차가 일단 내 차가 생기고 나면 내 눈에 들어오는 건 내 차밖에 없고요. 그리고 어, 만약에 뭐가 좀 빠지더라도 거기에 충분히 적응을 하게 되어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가성비 트림으로도 충분히 즐길 법한, 어, 충분히 만끽할 수 있는 이 코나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게 다 들어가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하이커 여러분들은 만약에 코나를 사실 생각이 있으시면 제 조언을 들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